됐어, 이제 다시 진짜 본론으로 돌아와.
아, 찍고 있어?
어.
오케이. 자, 아주 중요한 얘기야. 유튜브 수익 창출에 대한 분배.
근데 이게 딱 7대3이 맞긴 해.
음. 거기에 대한 타당한 이유를 대봐봐.
봐봐, 일단 자동차.
자동차.
지금 당장의 컨텐츠를 생각해보자.
어,
지금 당장에 우리가 주 컨텐츠가 뭐야?
다마스.
그치?
어.
다마스로 전국 여행하는 거잖아. 당장 택시기사를 고용해도 운전값이 얼마야? 어? 주 컨텐츠에 사실상 우리가 주 컨텐츠를 하려면 뭐가 필요해?
어.
비용이 필요해.
너무 황당해서 웃음밖에 나.
우린 운전기사의 비용이 필요 없어. 누가 해? 박두훈이 해. 누나? 운전면허도 없어. 그럼 누가 해? 박두훈밖에 없어. 맞지? 이거 하나만으로도 일단 7대3이 충분한데, 여기서
근데 우리가 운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
아 그래, 그 컨텐츠 비용을 짜려면 결국 수익화를 냈어.
우리는 지금 컨텐츠에 대한 얘기. 응, 응, 어,
그럼 수익화를 하려면 그 컨텐츠 비용에 따라서 어느 정도 분배가 있을 거 아니야. 역할의 분배가.
응.
운전기사 박둔, 편집자 박둔, 두 개만 해도 7대3으로 하기 충분해.
근데 이거는 내 생각은 좀 달라. 왠 줄 알아?
얘기해보세요.
이게 먼 미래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그럴 수 있지, 두훈아. 운전도 두훈이가 하고 편집도 두훈이가 하니까. 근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알지? 견물생심이라고. <laughs> 이게 욕심이 생기면 끝이 없어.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6대 4 정도의 적당한 비중이면 우리가 이제 롱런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큰 차이가 없잖아.
어, 맞아. 응, 응, 응. 그치.
근데 7대 3 같은 경우는 이 격차가 좀 있어. 따져봤을 때 내 두 배 이상을 <laughs> 받아가는 거잖아.
아, 그니까 나는 이것도 얘기하고 싶은 게, 잘 봐.
어,
우리가 언제 유명해질지도 모르고 아직 몰라.
응,
지금 당장은 7대 3이 맞는 거야.
응,
그러니까 앞으로 진짜 우리가 엄청 유명해지고 정말 누나 팬이 나보다 훨씬 많고 난 아무도 없어.
응.
그러면 누나한테 맞춰주는 게 맞지.
근데 봐봐. 난 이 견물생심을 내가 생길 거라고 생각 안 해.
그거에 대해서.
근데 만약에 내가 두은이잖아? 그러면 아 내가 7 받는데 그럼 누나 없이 그냥 10 내가 다 먹어야겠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아, 그래서 내가 이거 얘기했잖아 너한테.
뭐라고?
내가 만약에 돈 욕심 내면 나 유튜브 폭파시킬 거라고. 어, 유튜브 그냥 삭제할 거야 깔끔하게.
오. 그럼 내가 10을 욕심내면?
그래 삭제할 거야. 빠르게 삭제할 거야. 그냥 그것 때문에 우리 사이가 망가지는 거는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오. 오. 초심을 잃지 않을 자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정말 그런 일이 있다.
응.
그럼 진짜 유튜브는 그냥 없는 거야 우리한테는. 낭마스 인스타 다 없어.
그치.
아무것도 없어 우리한테는. 다 지우고 리셋하고 다시 처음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든지 뭐 인스타를 만들든지. 그냥 그건 완전히 아예 없는 거로.
오. 오. 그렇게 한다면 7대 3에 대해서 찬성하지.
어. 응. 그리고 정말 나중에는 이제 편집자도 구하고 뭐 할 거 아니야.
응, 응.
그러면 이제 누나랑 나랑 3-3 가져가고 편집자 4 가져가고 그게 맞지.
그치.
응.
맞지, 맞지. 그럼 일단 7대 3으로 가다가,
그리고 나서 뭐 6대 4로도 바뀔 수도 있는 거고 5대 5로도 바뀔 수 있는 거고.
그치.
그리고 정말 나중에 편집자도 못 구하고 우리가 유명해졌어.
응.
근데 편집할 사람은 일단은 누나가 안 배우는 한 나밖에 없잖아.
아, 맞지.
근데 나도 이제 본업을 해야 돼.
맞지.
그러면 이제 안 된다는 그 유튜브를 이제 더 이상 찍지 못하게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약간 나를 갈아 넣는 거잖아.
아, 그건 맞긴 해. 근데 진짜 맞긴 해.
<laughs> 갈아 넣는 거여서. 그리고 또 말로만 이렇게 7대3, 7대3이지 결국은 누나 통장에 들어가지 않을까.
잘 들으셨죠? 잘 들으셨죠?
<laughs>
제 통장으로 넣어준다고 했어요.
나중엔 아마 돈 관리는 누나가 하지 않을까.
그것도 좋고.
내가 하는 거보다는.
근데 어쨌든 서로가 투명한 게 상처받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치? 어. 아이디 같은 거는 진짜 공유해줄게. 저건 같이 볼 수 있어. 수익도 얼마 나왔는지도 볼 수 있고.
근데 지금 생각했을 때는 7대 3이 맞는 것 같긴 해. 그보다 좋을 순 없지.
응. 6대 4에도 되긴 해. 근데 어차피 우리가 수익이 나와도
근데 내가, 음,
한 1년 뒤에 한 달에 10만 원?
근데 만약에 10만 원 정도 나오면 그걸 계속 모으자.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쓰지 말고. 응,
이렇게 하자. 뭔가 일정 기준의 월급 이상의 수익이 들어오잖아.
응.
그러면 그때 이제 그거를 나누기 시작하고 그 전엔 그냥 모으자.
그치. 그냥 계속, 그냥 모아. 그게 맞는 것 같아.
모아서 뭐 다른 여행 경비로 쓰던지 아니면 뭐, 아,
응, 응. 다른 컨텐츠 비용으로 쓰던지. 나만 이제 컨텐츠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음,
누나도 브이로그를 찍을 수도 있고 나도 이제 찍을 수도 있는 거고.
찍을 수 있지. 음,
응.
각자의 그런,
각자의 그런 걸 생각하면서 지금 당장은 낭마스 낭마치지만 나중에는 이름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음, 맞지. 맞아.
어.
일단 7대 3으로.
응. 따봉. 합의.
알지? 우리 약속하고, 그다음에, 아, 맞다.
사인 먼저 하셔야죠.
저번에 알려줬는데 또 까먹었어.
사인하시고. 네. 사인하시고. 자, 복사.
복사, 팩스 뭐였더라?
자, 팩스 보내세요. 보내세요.
어떻게 보내더라?
손 펴고. 보내세요. 네, 저 보낼게요. 네, 됐어요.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성사된 기념으로 짠.
자러 갑니다. 안녕.